아, 집 나오자마자 또 길 잃어버리네. 어, 바로 옆에 있는 정류장 그 train 한 정거장 차인 차인데를 가려고 했는데 오늘 그냥 버스 탔거든. 바로 길 잘못, 바로 잘못 타가지고 반대 거 타가지고 다시 또 걸어가고 있다. 내가 이렇게 길치가 아닌데 아, 이게 남의 나라 쉽지가 않아 아주. 오늘은 서비스 엔에스더블유 가갖고 그 알에스에이 카드라고 어, 여기서 술을 주류를 판매하는 그런 음식점이나 이런 데서 일할 수 있는 어, 자격증 뭐 그런 거거든. 그래서 그거를 교육을 받고 이렇게 다 했었어 갖고 그거 카드 실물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거 받고 오늘은 블랙타운 swimming 클럽 거기 마스터즈 팀 운동 한번 가보려고요. 원래 이런 마스터즈 팀 그거 들어가려면 뭐 가입하고 해야 된다는데 저번에 리드컴 수영장에서 만난 코치가 어, 저 한번 놀러 오라고 초대해줘가지고 이름 대고 한번 가면 되지 않을까? 또 몰라. 나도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다. 들이밀어보자고 한번. 그 발급 신청하는 거더라고. 발급 신청 마치고 그거 삼 주에서 한 사 주 뒤에 온다는데 우편으로. 그렇게 하면 그냥 인터넷으로 신청해서 와도 될 것 같은데. Anyway, 아, 어렵게 엔에스더블유 다시 와갖고 일 마치고 이제 게스트 운동하러 또 블랙타운이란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어, 매번 느끼는데 교토, 대중교통이 우리나라처럼 안 돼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배차 시간이 너무 길어. 그래서 아, 이거 한 번 어리바리 타면은 시간이 그냥 너무 벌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럴 때 진짜 아, 땅덩어리 좁고 막 그 버스 자주 오던 한국이 진짜 그립기도 한데 그래서 차를 엄청 많이들 사나봐. 그래서 모르겠어. 내가 여기 좀 더 오래 있을 생각이면은 이제 차를 사는 것도 고려해 볼 텐데 한국에서도 그냥 돈 모은다고 안 사고 있었거든. 근데 뭐 차가 진짜 필요해지고 하면은 여기서 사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볼 것 같아. Anyway, 아, 오늘 하루가 너무 금방금방 간다. 피곤해갖고 늦잠 잤더니 쉬는 날인데 여기 완전 시골이야. 여기 수영장 이런 데도 있다니까 얘는.
Yeah, yeah, I got it. Thank you. 오, 오늘 처음 왔... 아, 예. Thank you. 오늘 처음 왔다니까 그냥 들어가라네. 저기 안 내고. 오. 아직 시간이 안 돼서 좀 기다리다가 여기 클럽팀 오면 찾아갖고 해봐야겠어. 오, 여기 애기들 노는 데랑 이렇게 안에 이렇게 있네. 밖에도 있는데 그, 거기는 안에서 한다 하더라고. 어허. 하도 오십 미터에서 요새 하니까 이제 오십이 그렇게 안 길어 보여. 어, 오히려 짧게 느껴지고. 밖에 또 구경 가봐야겠다. 어, 나 여기는 잘하는데 사람들이? 선수들인가? 그렇네, 저 운동 프로그램 있네. Okay, I change my clothes. Yeah. 아, 여기 그 여기 지금 운동량 짜고 있는데 이제 여섯 시에 시작하나 보더라고. 뭐 얘기 들으셨는지 아무튼 오늘 뭐 다 알아듣지 못하는데 되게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갖고 한번 오늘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옷 갈아입고 옵시다. 한 십 분 남았는데 이제 다이빙 연습한다고. 한 시간 반밖에 안 하는데 딱 내가 딱 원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져가네. 오늘 운동량. 운동 마치고 나왔습니다. 어, 오십 미터 풀에서 웜업이랑 이거 좀 하다가 레인 들어가니까 또 그, 나 처음이야. 그 반 나눠가지고 딱 쓰더라고. 뭐 하나 설치하더니 그거 딱 반 나눠서 쓰는데, 그래서 한 레인에다가 두 팀 나눠가지고 그렇게 조절하고. 어쨌든 간만에 좀 운동다운 운동했는데 여기는 난 좀 걱정했거든. 나랑 운동량 안 맞을까봐. 보니까 약간 마스터즈가 나이가 좀 있고 연령대가 있는 사람들이 뭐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그렇게 있는 것 같아서 걱정했었는데, 어우, 아저씨들이 운동량이 그냥 장난 아니야. 딱 좋아, 딱 좋아. 그래서 아, 여기 좀 멀긴 한데 여기서 운동할 수도 있고 계속. 아, 운동 끝나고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은데? 비 쏟아지겠는데 이거. 뭐 택배 왔다. 뭐 호주 택배 엄청 오래 걸린다더니 한 이, 삼 일? 이틀 만에 왔다? 영업일 치면은. 호주 와서 처음으로 택배 시키네. 요거는 풀보이. 수영복도 강습용으로 하나 샀고, 그리고 요거 Good job, good job. 가방 하나 시켰습니다. 여기다가 도시락이랑 운동할 거랑 뭐 수영할 거 강습할 거 다 챙겨서 다녀야지. 룰루. 어허, 여기 게 저렴하고 맛있었는데 얘만 쏙 빠졌네. 음, 대기업 김치 한번 먹어보지 뭐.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가 엄청 추적추적이 아니라 많이 내리네. 시드니 와서 이렇게 비 많이 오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또 쏟아질 거면 하면 또 쏟아져 줘야지. 여름, 여름도 끝나간다 이제. 여름도 끝물인데 좋네. 그래도 나오니까 딱 비가 그쳐주네. 갑시다. 오늘 저기 어디였냐? 메릴랜즈, 메릴랜즈에 있는 수영클럽 네, 게스트로 운동하러 갑니다. 거기는 저번에 갔던 블랙타운보다 훨씬 가까운데 내려서 또 좀 가야 되더라고. 버스 타거나 뭐 걸어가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내가 따로 연락해봐갖고 그 뭐 여기야? 호주는 이렇게 지하철 내려도 train 내리고 바로 이렇게 그냥 찍고 나가게끔 돼 있어. 나가게끔도 돼 있어. 이곳은 메릴랜드입니다. 어디 가든 city 벗어나서 있는 근교 외곽 도시들은 기본적으로 건물들이 다 낮아. 이 층 이상이 거의 없어. 근데 뭐 아파트 같은 것들도 조금씩 짓고 있는 것 같아. 여기 말고 어디든 가더라도. 근데 전반적으로 우리나라처럼 고층 건물들은 물론이고 거의 다 없어. 낮아, 건물들이. 지금 가고 있는 메릴랜즈 거기 마스터즈 클럽도 인터넷에서 그 마스터즈 뭐 수영 클럽 팀들 모아놓은 싸 홈페이지에서 우리 집에서 또 가깝고 그나마 어, 갈만한 그런 곳 중에 하나라서 오늘 한번 가봅니다. 왜냐면 여기랑 저번에 갔었던 블랙타운이랑 뭐 비슷하면은 여기가 낫겠지. 훨씬 가깝고 하니까. 나중에 들었는데 블랙타운이 되게 우범지대? 라고 하더라고. 무서운 동네더라고, 알고 보니까.
흑인들도 많이 살고, 흑인들 많이 산다는 게 꼭 무섭다는 것은 아닌데 어쨌든 그때도 막 이렇게 내려서 걸어가면서도 뭐 되게 아무것도 없고 횡한 거야. 수영장 가는 길이 다 차 타고 다니는 건 기본인데 수영장 자체랑 그 수영장 안에서의 어떤 것들은 되게 좋았는데 좀 도시에서 좀 무서운 동네라고 하- 하니까 조심해서 나갈 건 없지. 버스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걸어가자. 한 두세, 두 정거장, 세 정거장만 가면 되네. 멀다. 올 땐 버스 타야겠다. 야, 이거 꽤 먼데요? 올 땐 무조건 버스 타야겠다. 호주는 편의점이 세븐일레븐밖에 없더라. 음, 피에스포. 가다가 가다가 버스 오길래 타서 타서 내렸어. 지금 한 정거장 타고 왔네. 아, 근데 너무 멀었어 솔직히. 어차피 공원 들어가서 또 걸어가야 된단 말이지 한참. 메릴랜즈 파크 탁 트였네. 야, 이거 비포장이야? 아, 비포장은 아니구나. 어딨냐 수영장. 안녕. 이십육 도? 뒤졌네 뒤졌어. 사람이 없어. 되게 뭔가 아담한 느낌이다. 시골에서 한 수영장 같아. 야, 이거 오십 미터 맞아? 오십. 되게 짧아 보이는데? 그냥 뭔가 동네 워터파크 같다 여기. 아, 오늘 코치 만나서 얘기하고 왔는데, 어, 여기는 어린이 키즈 하는 애들이랑 마스터즈랑 이렇게 뭐 같이 운영하는 데인가 봐. 근데 오늘 뭐 한 두세 명 이제 같이 할 것 같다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나, 나한테 잘 맞춰주려고 하는 것 같고 한번 수영하고 오겠습니다. 아무도 없어서 지금 이거 맞아? <laughs> 야, 씨, 탈의실 신박하네. 나랑 오늘 운동할 사람들이네. 뭐 근대오종 하는 사람도 있고 되게 각자의 목적이 되게 다 다양한 사람들이라고 하더라고. 아, 날씨 좋다 갑자기. 수영할 맛 난다 이제. 운동하고 올게요. 아, 또 언제 그렇게 비 쏟아졌냐는 듯 날이 개고 있어. 수영 마치고 나왔습니다.
어, 저번에 블랙타운 갔을 때도, 때도 그렇고 되게 고마워. 타지에서 왔는데 되게 되게 잘 반겨주고 되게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어, 뭐 여기는 여기 들어오면은 뭐 얼마 내고 일주일에 얼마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잘 얘기해줘서 했는데, 일단은 내 여권도 여권이니까 좀 알아보고 상담 좀 해보고 그러려고. 이렇게. 어, 근데 갑자기 확 돌려갖고 못 따라가서 죽는 줄 알았네. 쪽 발 좀 말리고 갑시다. 아, 날씨 좋네. 아까 사람은 없었는데 사람 많아졌다. 저녁 되니까 러닝하는 동네 사람들 왔나 보다. 아씨, 아까 그거 올 때 버스 한번 타버려가지고 갈 때 역까지 가야 되는 버스를 탈 교통비가 없네. 가서 충, 그 역에 가서 충전하면 되는데 거기까지 갈 수 있는 그게 없어. 아, 걸어가야 되나 이거? 아, 어떡하지? 걸어가자. 날씨도 좋아졌는데 오늘 쉬는 날인데 처음 온 동네에 와서 이렇게 바람도 쐬고 아주 좋은 휴문 날이었어요. 오늘 온 메릴랜즈 클럽 여기도 이제 후보군에 넣어놔야지. 어쨌든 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수영하려고요. 놓지 않고. 아, 좋다. 그럼 저는 슬슬 걸어서 가볼게요. 음, 메릴랜즈의 평일 오, 저녁. 아, 저쪽은 엄청 이쁘겠네, 이제 다시. 와. 아, 중고차를 살까? 진짜 땅이 워낙 넓으니까 그 생각이 들긴 한다. 그래, 화장실마다 다이슨 이거 들어있는 건 이제 적응했는데 이게 뭐야? 이거 뭔데, 주사기? 어? 주사기를 왜, 하, 마약하는 애들이 저다 그냥 버려서 그런가? 아니면 뭐 스테로이드? 뭐야? 쉽지 않은 동네다. 어? 쉽지 않은 동네다. 가끔씩 train 중에 이렇게 오래된 train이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나가. 옛날 기차야 그냥. Automatically surprising. <laughs> 어, is that? 이게? 어.
이렇게 이렇게 수동으로 여는 시스템이야. 이게 진짜 옛날 기차 그대로다. 그냥 언제까지 간도 안 잡혀. 이거 손으로 닫아야 돼. 그냥 안 닫혀 지금. 우리나라도 일 호선 타면은 옛날 열차 있잖아, 가끔씩. 그런 거랑 같은 거 같아. 그래서 어디로 정했냐? 궁금하시진 않겠지만 음, 하나가 더 있었잖아. 웨던스라고 성소수자 또 같이 하는 팀인지 성소수자 팀인지, 거기는 그때 못 가고 시드니 대학교 갔을 때 못 가고 그 다음 입문 세션이 사월 초인가 그러더라고. 그거 언제까지 기다리고 앉아있어. 그래서 그건 거기는 무료 세션이 한 삼 회까지 된다고 해서 나중에 시간 맞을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가서 하면 될 것 같고, 뭐 게스트 같은 것도 있겠지. 거기를 아예 메인으로 잡는다기보다는 블랙타운이나 메릴랜즈에서 하는 게 낫겠다 싶었거든. 그래서 그 중에서 고르자면 블랙타운으로 정했어. 가장 큰 요인은 돈. 내가 돈이 어딨냐 지금. 메릴랜즈가 좀 더 비싸더라고. 어, 사실 우리나라랑 비교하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니거든, 둘 다. 우리나라는 마스터즈 동호인들이, 수영 동호인들이 주말마다 이제 운동을 한번 가려면 뭐 이만 원, 삼만 원씩 내고 운동을 한단 말이야. 왜냐면 우리나라는 대관비란 게 있으니까. 근데 블랙타운은 거의 연에 뭐 회비 뭐 백 몇십 불, 정확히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백 몇십 불 정도, 십만 원 초중반 정도만 내고 이제 갈 때마다 입장료 막 오, 육천 원, 육천 원 정도씩만 내면 되거든. 근데 메릴랜즈는 거기다가 플러스로 이제 세션비가 또 더 들어가더라고. 그러니까 어, 월마다 얼마씩, 네가 주 일 회 오면 얼마, 주 이 회 오면 얼마씩 이렇게 더 내더라고. 결국에 인원은 레인도 두 레인씩 쓰고 인원도 거의 비슷비슷하게 하는데, 아, 그럼 그냥 블랙타운에서 하는 게 낫겠다 싶었었고, 그리고 블랙타운은 일단 실내잖아. 그래서 비 올 때도 운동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실내 운동하긴 좋아. 그래서 메릴랜즈가 좀 더 나은 점이 있었다면 더 가까운 거였는데 그나마. 근데 이게 위치상으로만 가깝지 실제로 따지면 별 차이도 안 나더라고. 걸어가는 게 너무 심하고. 블랙타운은 이 친절한 사람들이 내가 먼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다 데려다 주고 집을 그렇게 다들 다 까진 데려다 준 건 아니지만 역까지 그래도 걸어서 한 십오 분, 이십 분씩 걸리는데 아, 너 차 없으면 내가 태워다 줄게, 아니면 가는 길에 있는 역까지 데려다 줄게, 선뜻 먼저 얘기해서 해주더라고. 진짱이야. 사람들이 너무 착하, 사람들이 너무 정이 있고 정이 있어 얘네도. 무튼 저는 블랙타운으로 정해서 블랙타운 팀 이름으로 시합도 나중에 한번 나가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일상도 담고 하겠지만은 수영하는 거, 수영하는 것도 어쨌든 내 아이덴티티니까 많이 좀 담으려고 해야겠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아디다스.